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아, 오늘 우리 시장 음, 안타깝게도 어제 설명해드린 대로 하루 만에 이천 포인트를 붕괴시키는 좋지 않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애플발 악재가 시장에 반영되면서 지수가 급락이 좀 나왔고요. 어, 심적인 지지선인 이천 포인트를 다시 또 하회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북주라든지 게임주들이 어, 재료를 수반하면서 급등하는 에, 그런 모습들도 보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설명했듯이 어, 지금은 시장의 대안주에 집중해서 매매를 해야 될 때입니다. 어, 다행스럽죠. 어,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이런 대안주들이 있다는 것은 트레이더의 입장에서는 어, 단비와 같은 존재입니다. 어, 어제 설명을 드렸듯이 그러면 왜 이렇게 자꾸 시장이 안 좋으냐? 어, 기본적으로는 뭐 경기 정점에 대한 얘기는 많이 했으니까요. 우리가 수급도 한번 눈으로 확인을 해보죠. 자, 고객 예탁금 추이인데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에 어, 삼십일조 오천억을 찍었습니다. 고점이요. 어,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있죠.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이십삼조 대도 하회하는 모습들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돈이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증시가 좋을 일이 없죠. 그래서 수급이 부족하니까 세력들도 한쪽에서 수급을 계속 만들면서 다른 한쪽으로는 확장을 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돌아다니는 겁니다. 순환하듯이요. 이런 재료가 먹힐 것 같으면 A라는 재료에 가고 B라는 재료에 먹힐 것 같으면 B라는 재료로 몰려가고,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은 그것을 예측하면서 그 수급의 방향을 보고 매매를 하지 않는다면 계속 소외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진행이 되는 거죠. 오늘장 시작은 나쁘지 않았는데요. 어, 장중에 역시 애플발 악재가 계속해서 반영되면서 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애플이 시간외에서 무려 칠 퍼센트가 넘게 급락을 했어요. 어, 사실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는 알려진 내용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무슨 일인가 우리가 살펴보면요. 자, 팀쿡 씨이오가 주주들에게 서한을 보냈습니다. 일 분기 실적이 팔백구십억 달러에서 구백삼십억 달러까지 어, 이 정도 실적이 가능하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어, 지금 예상은 약 팔백사십억 달러 수준까지 하향 조정하겠다라고 서한을 보낸 거죠.
아, 그동안 애플이 주가가 계속 빠졌던 원인이 이제서야 드러난 겁니다. 본인은 몰랐다라고, 이 정도로 중국 경기가 나쁠 거라고 보지 않았는데 어, 상당히 안 좋아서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 전개될 것 같다라고 이제 스스로 자백을 한 거예요. 네, 그러나 시장은 그것을 미리 다 반영을 했습니다. 아, 고점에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빠졌던 원인이 됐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아예 그냥 악재가 다 드러났기 때문에 시간에선 급락이 나왔습니다만 저 급락 이후에 어, 애플은 오히려 기술적으로 반등을 시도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장에서 어, 저런 악재들이 반영이 됐다라고 생각한 저가 매수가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겠죠. 예, 그러나 그건 말 그대로 기술적 반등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미 추세적 하락을 맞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무역전쟁 이슈는 그냥 사그라드는 게 아니죠. 결국 많은 시간을 또 소비해야 되는 거고, 어, 그 가운데 애플의 실적이 turnaround 하기는 쉽지 않은 겁니다. 결국 애플이 계속 좋지 않은 상황을 맞이할 거다. 그러면 다른 아이티 기업들의 실적들도 별로 좋지 않을 겁니다. 그 심리적 영향을 계속 또 받을 테니까요. 그래서 계속해서 설명을 했듯이 지금 시장을 여러분들이 너무 낙관적으로 봐서는 안 된다라고 계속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그렇지만 어, 또 어제 저녁 아주 늦은 시간에 속보가 하나 나왔습니다. 아, 한국경제에서 나온 속보였는데, 어, 넥슨의 김정주 회장이 어, 지분을 전량 매각하겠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이러면서 이제 넥슨 관련주들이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게임주들이 좀 변동성이 확대가 됐습니다. 어, 그러나 말 그대로 지금은 뭐 이 중국 판호에 관한 재료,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뜬금없이 전혀 시장에서는 알라, 알려지지 않았던, 어, 넥슨의 지분 매각 보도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어, 수급이 잠깐 좀 형성이 된 건데, 어, 이것도 확대 해석하면 안 되겠죠. 어차피 게임은, 어, 전반적으로, 어, 완전한 모멘텀을 찾기까지는 쉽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계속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어, 넥슨 계열사 두 군데가 상한가를 갔는데 바로 넥슨지티하고 넷게임즈입니다. 넥슨 코리아가 다 지분을 육십삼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에, 그래서 오늘 상한가까지 갈 수 있었던 것도, 어, 이런 배경이다. 그리고 어느 정도 수급이 형성됐다. 어, 매각 이후에 뭐 텐센트 쪽으로 매각이 되지 않을까라고, 어, 지금 시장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 여전히 실적이 좋지 않습니다. 그냥 기대감만 갖고 움직이는 거니까, 어, 양사 다 모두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어, 확대 해석을 좀 경계하시면서 계속 매매를 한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어, 주가의 위치를 좀 확인을 해보죠. 어, 넥슨지티 같은 경우 바닥에서 재료가 나오면서 어, 거래량을 좀 만들었습니다. 어, 상한가 같습니다만 앞에 또 매물들이 있고 더 많은 거래가 터져야 됩니다. 어, 보시다시피 계속 흘러내렸기 때문에 앞에 있는 매물들을 잡기 위해서는 조금 더 많은 거래가 필요하고요. 어, 이런 거래가 연속으로 터지지 않으면 얼마든지 다시 다 매물 나와서 되밀릴 수 있습니다. 자, 넷게임즈 마찬가지로 오늘 거래를 좀 모처럼 만들었습니다만 어, 연속 거래가 중요합니다. 어, 바닥에서 거래가 모처럼 한 백구십오억 정도 터졌는데 얘도 계속 흘러내렸단 말이에요. 위에서 다 매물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보시다시피 여기에 다 매물을 쌓아놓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이 녹아야 돼요. 어, 그러려면 이렇게 강력한 거래량들이 연속으로 터져주지 않고 거래가 말라버리면 언제든지 다시 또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추세 전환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지금 재료가 수반돼서 일정 부분 수급이 들어온 거지만 더 많은 수급이 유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수급을 여러분들이 더 집중적으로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대북주들, 어, 모처럼 어, 트럼프의 그런 김정은 친서 관련된 어, 희망적인 메시지가 전해지면서 오늘 시장에 또 대안이 됐습니다. 어, 지난번에 급등했을 때 아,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 급등도 하는 거고요. 이때는 재료가 따끈따끈할 때죠. 어, 정말 어, 김정은과 트럼프가 만날 수 있느냐, 어, 이런 기대감들이 전해지면서 따끈따끈한 재료였지만 이미 이제 그런 재료들은 다 노출된 겁니다. 아, 그러면 이 매물들, 여기 다 쌓여있는 이 매물들을 녹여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러나 오늘 천사백억이라고 하는 대량 거래가 모처럼 터졌습니다. 어, 그랬기 때문에 어, 이 수급이 한 번에 죽지 않고 다시 한번 전고점들을 도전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될 겁니다. 북한발 악재가 어, 터져나오지 않는 이상은 세력들로서는 어, 대량 거래가 한번 유발을 시켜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뭔가 또 어, 시장의 대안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대북주들을 어, 관심 있게 또 보실 필요가 있죠. 어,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바이오 제약주라든지 어, 기존에 좋았던 종목군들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이쪽으로 이제 돈이 쏠리는 겁니다. 여유가 없기 때문에요. 돈이 왔다 갔다 돌아다니니까. 그러면 당분간은 어, 대북주 쪽에서 뭐 대북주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보시다시피 뭐 오늘은 뭐 신원이나 인디에프 같이 어, 개성공단 관련주들이 어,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어, 얘네들이 계속 연타로 움직인다기보다는 또 대북주 안에서도 순환할 가능성이 더 많은 겁니다. 어, 인프라 관련된 쪽으로도 잠깐 좀 순환을 하고 원래 대장주였던 철도 관련주로도 잠깐 좀 또 순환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비료 관련주, 어, 이런 산림 관련주들도 한 번씩 또 순환을 하게 되겠죠. 그러나 그런 순환하는 과정에서 어디가 더 강한 수급이 형성되느냐를 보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 파트는 지금 개성공단 관련주에서 강한 수급이 유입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이번 수급이 더 많이 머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탄력을 받더라도 어, 요번에 요 짧은 그 수급의 형성은 개성공단 쪽에서의 탄력도가 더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쪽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참 시장이 어렵죠. 어, 그러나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막연히 싸다고 계속 그 나오는 얘기들이죠. 뭐 저 피비알, 저 피이알 얘기 나오면서 막연히 싸다라는 기대감으로 어, 여러분들이 어, 투자를 하실 거면 정말 장기적 관점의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뭐 십 년, 이십 년 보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럴 거면. 어, 그렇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은 어, 수급이 집중되는 종목군에 관심을 갖고 매매를 해야 될 시기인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어, 계속 설명드렸습니다만 아예 그냥 쉬는 게 좋습니다. 내가 이, 이 시장에서 대응을 하지 못한다면 아예 쉬는 게 좋아요. 어, 그러면 어, 진짜로 어, 중국발 충격이 더 한 번 더 전해져서 시진핑이 항복선언을 하는 그 시점이 온다 그러면 정말 싸게 사고 오히려 어, 여러분들이 비중도 실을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올 겁니다. 예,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그냥 트레이딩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겁니다. 오늘은 어, 시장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어, 선전했던 대북주하고 게임주를 좀 살펴봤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